여러분, 지난주에 우리는 2주간에 걸쳐서요, 신앙생활할 때 우리가 가져야 될 꼭 필요한 태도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가져야 될 태도가 뭡니까? 하나님께 뭐 하는 태도가 필요해요? 질문하는 태도가 필요하는 거예요. 왜 우리가 하나님께 질문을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우리가 질문을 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주시고 그 답이 우리를 결국 살리게 만드는 말씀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우리가 가져야 될 삶의 태도가 있는데 그게 뭡니까? 우리의 믿음을 삶에서 보여주는 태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은 마지막 세 번째로요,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의 태도가 뭐냐? 신앙생활에서 기쁨을 누리는 모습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은요, 우리가 잘 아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 잘 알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자, 5장 16절부터 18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가지기를 원하시는 당신의 뜻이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뭐라고 말합니까? 항상 우리가 기뻐하는 삶의 모습을 갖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요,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내가 언제든지 감염될 수 있다라는 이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 코로나 때문에요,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왔던 삶의 모든 방식이 바뀌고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비대면이라고 하는 주변 사람과의 거리를 두는 것이 있습니다. 물론 나라에서는 거리를 두면서도 이런 이야기를 하죠. 몸은 멀리하고 마음은 가까이 하십시오, 이렇게 말을 하지만 저와 여러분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는 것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비대면의 생활을 바뀌다 보니까요, 여러 가지 사회적 문제가 생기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나도 원하지 않는데 어느 순간부터 내 마음이 냉랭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람들에 대해서 거리감을 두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집 밖을 돌아다니지 못하니까 스트레스가요, 굉장히 많이 쌓여가지고 이것이 화로 폭발하는 일들이 의외로 많이 있다는 겁니다. 제가 뉴스를 보니까요, 작년 대비 올해 5월 달에 걸쳐서 가정폭력 신고 건수가요, 2배 이상이 늘었다는 그 뉴스를 본 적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다가 보니까요, 어느 순간부터 우리 얼굴에 사라져버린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웃음기가 사라져버려요.
기쁨이 사라져버립니다. 그냥 내 모습이요, 냉랭하고 무표정하고 뭐 특별한 거에 대해서도 감흥을 하지 않는 이런 모습들이 있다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요, 현실적으로 기쁨이 없는 모습이 있다 할지라도, 현실적으로 웃을 일이 별로 없는 인생을 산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예수 안에서, 믿음 안에서 기쁨을 회복하고 웃음을 많이 짓는 것임을 믿으시고 여러분 삶 가운데 기쁨을 소유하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말씀이 그런 내용이에요. 우리가 지금 한 몇 주 동안 살펴봐가지고요, 지금 간수가 내가 무엇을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까, 이 질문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 대답을 바울이 하지 않습니까? 이어서 이 바울이요, 간수와 그의 가족들에게 침례를 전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함으로. 33절에 그 말씀이 나오는데요. 자, 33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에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침례를 받은 후,
지금 복음을 들은 이 간수와 그의 가족들은요, 바울에게 침례를 받습니다. 여러분, 침례가 뭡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살겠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34절을 보니까 자기와 자기 가족이요, 하나님을 믿게 됨으로 말미암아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기뻐하는 모습을 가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나오는 크게 기뻐하다라는 이 헬라어 아갈리아오라는 말은요, 그저 하하하 좋다 이게 아니라요, 너무 좋아가지고요 날뛰는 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면 여러분이요, 로또에 당첨됐으면 아우 좋아라 이러겠습니까? 온 방을 왔다 갔다 하면서 기뻐 어쩔 줄 모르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 33절에, 34절에 보니까 지금 이 사람들이 그렇게 기뻐 뛰는 이유를 뭐라고 설명합니까? 뭐 때문에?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기뻐했다는 거예요. 영국의 C.S. 루이스라는 학자가요, 예기치 못한 기쁨이라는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기쁨은 마음의 상태 혹은 느낌이므로 기쁨 그 자체는 중요하지 않다. 기쁨의 참된 가치는 그 기쁨의 대상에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를 들면 이런 거 아닙니까? 도박꾼이 도박을 하다가 판돈을 싹쓸이하면 여러분 그 마음이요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여러분, 그 많은 판돈을요 싹쓸이하는 것 때문에 기쁨이 넘쳤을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기뻐하게 된 대상, 그 판돈으로 인하여 그 사람은 뭘 모르는 겁니까? 자기 인생이 망해가고 있다는 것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소매치기가요, 날치기를 했는데 날치기를 해서 핸드백 가방을 열어봤더니 그 안에 수백만 원에 이르는 보석이 있다면 여러분 좋아 죽을 거예요. 하지만 그런 기쁨이 결국은 자기의 인생을 파멸시킨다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요, 돈을 기뻐하다가 나중에 그 돈 때문에, 그 돈으로 얻는 기쁨 때문에 사람도 잃고 돈도 잃고 자기 인생을 잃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날 밤에 이 간수는요, 갑자기 떼돈을 벌었기 때문에 기뻐한 겁니까? 갑자기 자기가 그토록 고대하던 승진 소식을 들었기 때문에 기뻐했나요? 아니지요. 지금 간수는요, 자기와 자기의 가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구원받은 것 때문에 기뻐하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34절을 통하여 알 수 있는 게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반드시 따라오는 것이 있는데, 반드시 나타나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 기쁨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로마서 5장 1절을 보면 더 명확하게 알 수 있는데요. 자, 5장 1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여러분, 이 1절을 가만히 보십시오. 이 1절을요, 문법적으로 보면 원인과 결과가 나타나는 문장 아닙니까? 원인이 뭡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이 말이 뭡니까? 구원을 받았으니. 이게 원인이고요. 구원받은 결과가 뭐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뭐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누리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로마서 5장 1절을 읽으면서요, 이 앞부분만 읽고 끝내는 사람들이 의외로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여기심을 받았으니, 구원을 받았으니, 평생 나는 구원받은 인생이야, 이것만을 붙잡고 사는 사람이 여러분 의외로 많고요. 그런 사람은 진짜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내가 예수님을 믿을 때요, 우리가 진짜로 붙잡아야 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삶으로 내 인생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쁨을 누리는 인생이 되고 있음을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누리지 못하는 복음은 진짜 복음이 아닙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붙잡고 있는 과거의 올무에서 나의 죄책감에서 자유함을 누리지 못하면 그건 우리에게 복음이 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내 영혼은 구원받았다고 말은 하지만 내가 사로잡혀 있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 안에 기쁨이 생기지 않는 거 아닙니까? 이런 맥락에서 여러분은 최근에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누려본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최근에 웃어본 적이 언제 있으십니까? 저는 이런 점에서요, TV 드라마나 동화책에 대한 불만이 좀 있습니다. 여러분, 동화책이나 드라마를 보면요, 어떻게 시나리오를 그렇게 쓸 수 있습니까? 맨날 동화책을 보면 어떤 주인공이 식모살이를 하고 구박을 당하다가 어느 날 왕자를 만나가지고 해피엔딩으로 잘 살았더라. 끝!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부터가 시작인데 왜 책을 그렇게 끝냅니까? 여러분, 신데렐라를 한번 보십시오. 좋은 새엄마도 많은데 왜 하필이면 아빠는 나쁜 새엄마를 맞이해가지고 자기를 그렇게 그렇게 구박하고, 그 나쁜 새엄마가 딸들을 데리고 왔는데 딸들도 이 신데렐라를 구박해가지고 못 살겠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왕자하고 만나서 춤을 추다가 12시가 돼가지고 도망을 가는데 신발 한 짝을 잊어버리는 거 아닙니까? 나중에 이 왕자가 찾아와가지고요, 신발을 신겨보더니, 야, 어젯밤에 나하고 춤추던 사람이 너인 것 같다. 너 나하고 결혼하자. 그래서 행복하게 살았다. 끝. 여러분, 동화가 이렇게 끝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동화가 제대로 되려면 어떻게 됩니까? 그때부터 시작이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신데렐라가 그 왕자와 결혼했는데 하필이면 이 왕자가 의처증이 있어가지고 맨날 자기를 두드려 패가지고 차라리 그럴 거면 옛날 나쁜 새엄마한테 가는 게 좋겠다. 그래가지고 갔는지 안 갔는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여러분, 동화가 동화가 되려면 어떻게 됩니까? 그 왕자와 결혼해서 그 왕자의 사랑으로 이 신데렐라의 마음이 치유가 되고, 그리고 아이를 어떻게 어떻게 낳고 키우면서 이런저런 행복한 삶을 살았다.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이라는 게 이 신데렐라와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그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 끝. 그 이후에는요, 여전히 예수 믿기 이전의 삶의 모습과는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왜 우리가 전도를 못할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예수 믿는다 하면서도요, 예수 믿는 것으로부터 오는 기쁨이 우리의 얼굴 가운데 나타나지 못하고 우거지상으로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다. 전도지 나눠주니까 우리의 얼굴을 보고 누가 예수를 믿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철이 없을 때는요, 성경을 읽다가 굉장히 부러웠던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예수님이 십자가 지실 때 우편에 같이 죽은 강도예요.
괜히 내가 예수 일찍 믿어가지고 술도 못하고 담배도 못 피고 나이트도 못 가고 이것도 못하는데 그 강도가요, 너무너무 부러운 거예요. 왜 그런지 아시죠? 평생 동안 자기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다가 바로 죽기 5분 전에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그 모습이요, 너무너무 부러웠어요. 성경을 읽을 때. 근데 제가 지금 목사가 되고 나보니까요, 그런 생각처럼 어리석은 생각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은 사람들 중에 여러분 가장 불행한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우편 강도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 삶이 새롭게 변화되어지는 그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천국 갔기 때문이에요. 전에는 내가 기질적으로 우울하고 어두운 성격이었는데 어느 날 예수 믿고 내 자신을 돌아보니까 내 자신이 밝은 모습으로 달라져 있는 거예요. 맨날 맨날 오해하기 쉬운 내 삶의 성격이었는데 그래가지고 나도 피곤하고 상대방도 피곤하게 만드는 인생이었는데 세상에 예수를 믿고 나니까요, 내 삶의 모습이 달라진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기쁨을 여러분 누리지 못하는 것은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말 불행한 삶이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이요, 예수 믿고 구원받는 그 모습으로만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 구원이 주는 기쁨이 우리 삶 가운데 넘쳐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좀 더 구체적으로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기쁨을 누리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기쁨을 누릴까요? 첫 번째가 뭡니까? 먼저 내 영혼이 구원받는 기쁨을 누리는 겁니다. 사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된 사람 아니었습니까? 로마서 5장 10절에 보니까요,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는요, 원수지간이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을까요? 이사야서 59장에 나오면 그 말씀이 나오는데요. 자, 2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켜서 너희에게 듣지 않게 하심이라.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라고 하는 큰 간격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만든 사다리로는요, 결코 하나님께로 갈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벌어진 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는데, 그러나 하나님의 대안인 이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 구원받은 기쁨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간수와 그 가족들이 기쁨을 얻을 수 있었던 것 중에 첫 번째는 뭔지 아십니까? 내 영혼이 구원받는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우리가 누리는 기쁨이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기쁨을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예수님을 믿으면 죄에서 구원받는 기쁨을 누리지만 이것보다 더 근본적인 기쁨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기쁨이에요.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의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 이 말은요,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들이 그저 지옥 안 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분이 마귀의 자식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어지는 특권을 얻게 되어지는 거예요. 신분 변화의 기쁨을 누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 좀 설명을 하자면요, 우리 교회 부목사님이신 고영훈 목사님이 있지 않습니까? 사실 고영훈 목사님과 저의 관계는요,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방을 같이 쓰죠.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고영훈 목사님과 제가 관계가 좀 나쁘지 않고 좋다고요, 제 책상에 있는 물건을 함부로 고 목사님이 만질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서랍을 함부로 열 수 없어요. 아무리 자기가 배가 고프고 먹고 싶다 해서 제 책상에 있는 무슨 과자나 음식을요, 마음대로 먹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요, 제 세 딸을 생각해보면 이 녀석들은요, 어린 놈들인 주제에 담임 목사님 방에요, 노크도 없이 벌컥벌컥 들어와요. 그리고요, 일부 예배 끝나고 가보면요, 제 방에 제 자리에 그냥 앉아가지고요, 지 책상이에요. 좀 나와라 그러면 기다리세요, 뭐 이렇게 말을 해요. 예배 끝나고 가면요, 아마 제 방에요, 우글우글 앉아 있을 겁니다. 여러분, 이 차이를 좀 아시겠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가까워도요, 우리 부목사님은 저에게 그렇게 못합니다. 그런데 제 딸들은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우리 막내가 6살쯤 되었을 때 금요 기도회를 끝나고 제가 집에를 오는데 전화가 온 거예요. 그러면서 첫 마디가 뭐냐면, 아빠 왜 거짓말해? 뭔 말인가 했더니 오뎅 안 사줬잖아, 이렇게 싸붙이는 거예요. 뭔 말인가 했더니요, 그때 당시에는 너무나 바쁘니까 할머니가 그 옆에 동에 살아가지고요, 이 아이들을 다 돌보고 밥을 먹이고 심지어는 거기서 재우기도 하거든요. 근데 제가 금요 기도회 바로 전에 잠깐 이 아이들에게 오뎅을 사주겠다고 약속을 했나 봐요. 근데 제가 피곤해가지고 철야 끝나고 그 약속도 지키지 않고 끝나고 그냥 집으로 오니까 이놈의 자식이 기다리다가 화가 나가지고 전화를 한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요, 저에게 그렇게 함부로 말할 사람은 의외로 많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아이가요, 그렇게 싸붙이고 나서 알았어 알았어 내가 갈 테니까 좀 기다려, 그렇게 말을 하고 제가 갈 때 이 아이가 갑자기 정신 차려가지고 내가 미쳤나 보다, 어떻게 우리 아버지한테 이런 불충한 이야기를 했을까, 그러면서 벽을 향하여 회개 기도를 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마 거실에서요, 현관문을 보면서 이 인간 몇 시에 나오나 보자, 이렇게 지켜봤을 거예요. 여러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과 자녀 사이인 우리애는요, 이래도 좀 괜찮아요. 왜요? 자녀니까. 우리는요, 하나님께 좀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자녀니까. 제가 지금 문제 제기하고 싶은 것이 뭐냐면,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삶을 살았다고 말하면서 왜 정작 우리는요, 그렇게 부교역자처럼 살고 있느냐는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한다라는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정말 구현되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물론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고통과 고난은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함몰되지 않는 하나님께서 이길 수 있는 힘과 소망을 주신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부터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는데, 오늘 말씀을 가만히 보면 지금 간수와 그의 가족들이요, 기뻐했을 때 이 기쁨은요, 그냥 저절로 기쁨이 얻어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이 간수와 가족들에게 하나님을 믿는 기쁨을 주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바울과 실라를 어떻게 이끌었는지를 잘 압니다. 어떻게 해서 빌립보까지 오게 되었고 어떻게까지 해가지고 빌립보 감옥에 갇히게 되었는지를 너무 잘 아는 거예요. 사실 바울은 전도여행을 떠났을 때요, 어떤 목적으로 전도여행을 떠났습니까? 1차 전도여행을 떠났던 그 터키 지역을 돌아보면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살펴봐야 되겠다, 이 마음으로 떠났는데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막으시는 거예요. 결국은 마게도냐 사람의 환상을 보고, 아, 이것은 하나님이 바다 건너 유럽으로 가라는 사인이구나, 그것을 인정하고 배를 타고 빌립보로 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것을요, 이야기로만 하니까 정말 실감이 안 나지만 지도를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지금 시리아 안디옥에서요, 지금 빌립보까지는요, 무려 2000km의 거리입니다. 그 당시 여러분, 여행은요, 지금처럼 차나 기차가 있는 게 아니에요. 전부 다 도보로 걸어 다녀야 했습니다. 여러분, 배를 탄 것을 제외하면 이 바울과 실라는요, 무려 1700km를 걸어 다녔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길 가운데 바울과 실라가요, 음식을 제대로 먹었겠으며 잠인들 제대로 잤겠습니까? 한마디로 말하여 혹독한 고생길을 걸어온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바울과 실라가요, 그 고생길을 포기해버렸다면, 또한 심한 매질을 당해서 감옥에 갇혀있을 때 지진이 나가지고 옥문이 열릴 때 그것을 보고 탈출해버렸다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간수와 그의 가족들은 결코 구원의 기쁨을 얻지 못했을 겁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은요, 무려 2000km가 넘는 안디옥에서 출발한 이 바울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맡긴 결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이것보다 더 어려운 일이 있어요. 방금 말씀드린 이 말씀은요, 바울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순종한 바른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뼈저리게 느끼는 게 뭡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보다 더 어려운 것은요, 사람과의 관계가 너무너무 어려운 거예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사람과의 관계에서는요, 제일 먼저 감정이 개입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교회 생활 가운데 힘든 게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힘듭니까? 아니요. 사람과의 관계가 너무너무 힘들어서 신앙생활이 버거울 때가 너무너무 많아요. 여러분, 바울과 실라의 입장에서 여러분이 머릿속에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지금 한밤중에 간수가요, 바울과 실라를 자기 집으로 데리고 갑니다. 여러분, 자기 집으로 데려간다 할 때는요, 그 당시에 이 간수의 집은요, 감옥이라는 그 울타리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지금 간수에게 있어서 바울과 실라는 자기의 생명을 살려준 은인 아닙니까? 그러니까 바울과 실라가 생각하기에 이 간수가 자기를 집으로 데려가면, 아, 이 간수가 생명의 은인 우리에게 뭔가 호의를 베풀려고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집에 도착하자마자 이 간수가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자기 중심적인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여러분, 밤새 잠을 자지 못하고 매를 맞아가지고 고통당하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런 질문을 하려면 여러분, 그냥 감옥에서 질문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뭐하러 집에까지 데리고 와가지고 잠을 못 자게 하느냐는 거예요. 그래도 사도인 바울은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는 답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간수가 한 일이 뭡니까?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바울과 실라에게요, 물 한 모금 대접한 게 아닙니다. 이제는요, 자고 있는 자기 가족들을 다 깨워가지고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을 해달라고 강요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요, 날이 밝은 아침이 아닙니다. 한밤중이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낮에 그렇게 심한 매질을 맞아가지고 온몸이 아픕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일어난 이 지진 때문에 바울과 실라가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그 지친 심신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과 실라의 상태는 중요하지 않고 나, 우리 가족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 가족들을 복음을 듣게 하기 위한 이 일방적으로 요구하는 자기 중심적인 이 간수의 모습을 보면 여러분, 우리가 바울과 실라는 이 당사자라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아, 그래도 해줘야지. 그럴까요? 아니에요. 해도 해도 너무한다. 이런 서운한 마음이 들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과 실라는 로봇이 아닙니다. 힘들면 버겁고 매를 맞으면 아프고 자기 형편이 좋을 때는 괜찮지만 자기도 지쳤을 때는요, 자기 중심적이기만 이 간수의 모습에 속이 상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울의 귀한 점이 뭡니까? 그런 서운한 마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하고 침례를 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으로 인하여 그 가족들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 기쁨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우리의 가족이, 우리 교회 성도들이 믿음의 공동체를 잘 이루어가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기쁨을 누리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이것을 위해서는요, 우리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하는 복음을 전하는 열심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을 뿌리로 심고 그 위에 하나님께 순종하는 바른 생활, 바른 관계를 맺고 또 한편으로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자기의 감정을 뛰어넘는 바울과 실라의 모습이 있어야 우리의 가족이, 우리 교회가 믿음의 공동체로 세워져 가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잘 알지 않습니까? 왜 교회가 아름답게 이루어질만 하면 떨어지고 떨어질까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않아서 그럽니까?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지 않아서 그럽니까? 아니요. 그것 못지않게 사람과의 관계에서 내 감정을 접어두는 이 모습을 갖지 못하니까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떤 의미에서요? 가족이나 교회 성도들은 너무나 가까운 관계이기 때문에 자기 감정이 개입되면서부터 남보다 못한 관계로 전락하는 경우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좀 살아보니까요, 여러분, 사실 안 싸우는 것보다 싸우는 게 훨씬 편합니다. 여러분, 안 보고 사는 것보다 보고 사는 것이 더 어려워요. 말 안 하고 사는 것보다 말을 이어가면서 사는 것이 엄청 피곤합니다. 여러분, 깔아 뭉개는 것보다 세워주는 것이 더 힘들고요. 이기는 것보다 져주는 게 10배는 더 고통스럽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는 어쩝니까? 편한 길을 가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해서야, 내 감정대로 살아내서야 어떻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는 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또 하나님을 믿어도 어떻게 믿는 자에게 주어지는 기쁨을 우리가 가질 수 있겠습니까? 저는 오늘 바울과 실라와 같이 우리가 기쁨을 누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만을 집중할 것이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에서 오는 내 서운한 마음, 내 상한 마음, 내 불편한 마음을 내려놓고 주님께 충성하고 사람을 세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이 따라올 줄로 믿습니다.